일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스타일상 속 good와 배드 시그널 찾기 퍼펙트 라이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파라가족 여러분, 올해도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올해를 쭉 돌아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일, 행복한 일, 뭐가 있을까요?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수아이 만날 때가 너무 행복하고 좋아.
아니 왜 이래요 갑자기 무섭게. 차라리 누나 늘 하듯이 때리고 욕을 하세요. <laughs> 무서워요. 왜 이러세요? 날씨도 추워지는데.
저도 물어봐 주세요.
지호 씨는?
저도 항상 이렇게 퍼펙트 라이프 이 시간이 항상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말고 더 좋은 거 또 얘기해봐요. <laughs>
더 좋은 건 오늘이 가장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평소에는 만나뵐 수 없는 퍼라 최초로 국보급 대한민국 최고의 의뢰인이 나오십니다.
네.
대박.
우와, 문화재청장.
중요 무형 문화재 보유자 인정서?
우와, 저 중요 무형 문화재 그 무슨 보유자인지는 가렸네요.
아, 그러네, 그러네.
저 뭐지?
남대문도 문화재잖아요.
그건 유형문화재.
유형. 그러니까요. 그런 남대문 같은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남대문급?
남대문은 혹시 보물 아니었던가요?
보물인가요?
보물 1호 동대문.
네.
동대문 어렵네요. 보물 같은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문화재가 나오십니다.
진짜 문화재잖아.
의뢰인의 건강 공개해 주시죠.
네.
우와! 82세 언니한테 건강 이상 무.
너무 건강해서 문화재가 되신 건가?
어떤 분일까?
네.
와.
자, 궁금하시죠? 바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의 의뢰인은요, 대한민국 국악계 대모 명창 신영희 쌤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귀한 분. 너무 귀하신 분. <laughs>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아따 떨리구라.
실제로 뵈니까 저희도 너무 영광이고요.
네.
우리 퍼라 가족 여러분들도 정말 환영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72년째 소리만 하고 있는 <laughs> 국악인 신영입니다. <laughs>
와. 72년.
예.
와.
에헤라디오.
그것은 아니요. 판소리지. <laughs>
경사 났네, 경사 났어, 아싸.
아니 근데 아까 저 가려졌던 게 중요 무형문화재 제5호 판소리 보유자로 인정합니다.
네, 춘향가.
아, 춘향가를
춘향가.
제일 길어요.
받으셨구나.
5시간 반.
중간에 식사도 안 하시고 화장실도 안 가시고.
이렇게 한 3일 전부터 수분 기능을 좀 안 먹었어요.
왜?
제발은 오래만은 경방자가 아니로구만. 비난이다 비너은이다.
근데 춘향가만 잘해서도 안 돼요.
다
아, 다른 것도
예,
다른 것도
하는데,
다른 것도 해야 돼.
잘하면서 이것도
아.
예, 그럼 해야 돼.
잘해야지.
우와, 대단하시다.
아니 근데 저는 정말 궁금한 게 70년 전이잖아요. 10살쯤에 소리를 시작하셨는데 어떻게 시작하셨게 되셨어요?
11살, 예.
계기가?
아, 아버지가 소리를 하셨는데 학교 갔다 이렇게 왔는데 방에서 소리가 나는데 그 친구 아버지인데 소리를 할 때 정말로 못해.
그러시구나.
그 문을 확 차고 들어가서 아저씨 어른이 돼갖고 그것도 못하냐고.
어머.
네가 해봐라. 그래서 내가 나는 가네 했더니 엄마 너 어디서 배웠어? 그래서 밖에서 지금 배웠어. 그 아버지는 고개를 떨구시고 여자로서 이 길을 가는 게 험하니까 아버지는 말기셨어. 그런데 엄마가 아버지를 설득시켜가지고 이제 소리를 시작하게 돼.
멋있으시다, 멋있으시다.
영화네, 영화야. 그게 영화다.
제일 가슴 아픈 게 버선을 일찍부터 신어가지고 발이 딱 붙었어 이렇게.
아이고.
버선을.
버선을 일찍 신어.
예.
근데 이 발이 말해주는 거니까.
그럼 그 무대에서 이게 붙을 정도로 그 시간과 에너지를 쓰셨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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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82세 나이에 건강 이상 무. 아니 근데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오빠는 권투를 했고 동생은 공수도를 했는데 오빠하고 다니면서 이제 권투를 시작해가지고
아.
권투.
권투.
아니, 좀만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어요?
요렇게.
<laughs> 귀여우셔.
오. <laughs>
<laughs>
그래서 권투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 역기 또 아령 뭐 안 한 것 없이 많이 했어요.
네.
저기 운동을.
그래도 건강 이상 무래도 혹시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세요?
보니까 그 뇌는 제가 걱정이 돼요. 그런데 소리를 하니까 그렇게 뭐 걱정할 건 없다 생각이 돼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이제 나이가.
그렇지.
예, 나이가 있어.
연세가 있으니까 연세를 못 속이니까.
기억력 잃으면은 다 잃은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 우리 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여기 오신 우리 쌤들만 믿으시면 됩니다.
네.
네, 믿겠습니다.
야, 진짜 뭐 대단한 분이 나오셔서 우리 신영희 쌤 뵈니까 역시 대가답게 몸 관리, 마음 관리 아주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면 이제 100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에 하나가 옛날하고 달라갖고 요즘 치매입니다. 치매. 연세 들면 누구나 올 수 있는 병인데 사랑하는 사람들을 못 알아보고 내가 내 자신을 이제 다스리지 못한다는 이제 공포가 참 진짜 굉장히 큰데요. 치매는 뭐 아시다시피 아직까지 이제 여러 현대의학으로도 완치가 거의 힘든 병이고 특히 이제 가족들이 받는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가장 피하고 싶은 질병이 1위가 치매입니다.
치매.
인간의 뇌는 뭐 약 한 1.4kg에 불과하지만은 그 속에 한 1,000억 개의 뇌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뇌의 신경세포는 한 20세 정도까지 아주 발달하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하루에 수십만 개의 뇌신경세포가 누구나가 죽어갑니다.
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치매를 무조건 두려워하고 공포감을 가질 것이 아니라 조금 건강할 때, 젊었을 때 미리 예방하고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만히 있어도 뇌세포가 죽어가거든요.
뇌를 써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뇌세포의 사멸이 점점 점점 심해지는 사이에 살고 있어요. 수면도 부족하지, 맨날 앉아있지. 또 빠르게 먹는다고 인스턴트 식품 먹지, 스트레스 받지. 전자기기 때문에 막 뇌가 고통을 받거든요. 그러다가 내가 아, 나 일 못해 이러고선 치매가 와버리면 파업하는 거잖아요.
그러네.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치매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통계에 따르면요. 80세 이상 어르신 10분 중에 3분이 치매 증상을 앓고 있고요. 2050년이 되면은 치매 환자가 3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유, 나는 80대가 아니니까 괜찮아. 그리고 방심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65세 이전에 발생하는 치매 환자 역시 2009년 기준으로 1만 7천여 명이었는데 2019년에는 6만 3천여 명으로 10년간 약 3.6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심하다.
와.
치매는 이게 먼 남의 얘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이제는 내 친구도 지호도 <laughs> 나도 누구나 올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럼요.
정말 가깝게 있는 병이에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뇌는 30대부터 서서히 노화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뇌신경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뇌 부피 또한 감소를 시킵니다. 오른쪽에 있는 청년의 뇌와 노인의 뇌가 확연히 달라 보이죠?
맞아요. 예.
네.
쪼그라들었어요.
쪼그라들었네.
예.
노인의 뇌에서는 위쪽에 까맣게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저 부분이 뇌척수액입니다. 물이거든요. 물이 생기는 이유가 뇌 자체가 쪼그라들다 보니까 빈 공간을 물이 채우게 되는 거예요.
네.
두뇌 부피가 약 15% 감소했고 기억력이나 사고력 등을 관장하는 전두엽도 약 22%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해마의 수상돌기는 신경세포끼리 신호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고령자의 해마 수상돌기는 약해진 게 보이시죠?
아, 그러네.
네, 그러네요.
너무 가냘퍼 보여요.
야, 되게
앙상해졌다. 겨울 된 것처럼 그죠? 나무가 겨울 맞이한 것처럼.
너무 비어 있는데?
고령자의 뇌에서는 수상돌기 길이가 약 9에서 11% 감소했고 밀도는 약 50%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뇌가 줄어들고 해마의 수상돌기 밀도가 감소하면요. 신호 전달이 제대로 안 되니까 기억력과 집중력을 저하시켜서 치매나 경도인지 장애를 유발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저는 궁금한 게 주변에 이제 저희 또래 되면은 경도인지 장애 판정을 받았다는 친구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경도인지 장애랑 치매는 어떻게 다른지 좀 구별법을 가르쳐 주세요.
아주 정확하게 탁 잘라서 말할 수는 없지만 좀 쉬운 예를 들어서 보면요.
네. 예.
나는 오늘 영희랑 속초 여행 가서 맛있는 커피 마셨다. 이게 팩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속초 가서 마셨던 커피가 뭐였지? 요 정도는 건망증. 우리가 여행을 어디에 갔었지? 그 정도 되면 경도인지장애. 우리가 언제 여행 갔어? 여행 갔다는 사실조차도 잘 기억을 못하면 이건 치매라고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치매는 아예 여행 갔다는 걸 잊어버리고.
우리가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선 뭐든 전조 증상을 체크해야 되잖아요. 우리 몸의 컨트롤 타워인 이 뇌 건강의 전조 증상이 바로 이 깜빡깜빡하다가 기억력이 감퇴되는 이런 경도인지 장애로 볼 수 있는데요. 네, 2009년부터 2019년까지 경도인지 장애 환자가 약 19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치매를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치매가 최대한 늦게 오거나 오지 않도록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아마도 이 신영희 쌤 같은 경우는 워낙 관리도 잘하시고 계실 것 같긴 한데 일상 속에서 이 뇌 건강 관리 비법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한복 같네요, 한복.
너무 곱다.
야,
야, 진짜 깔끔하다.
야. 아니 벽에 뭐가 저렇게 많이 걸려 있어요?
이야.
저런 게 박물관 아니에요? 박물관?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박물관이죠.
박물관이죠.
맞아.
기념 박물관 세워야 그쵸?
나중에는 그렇게 만들어야지.
너무 존경스러우세요, 선생님.
아유.
명창님은 어떻게 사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여러분. 들어가 볼까요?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말이에요. 이야, 우와!
와!
우와.
우와!
저게 어떻게 되지?
아침마다 스트레칭.
아니 저 공포 영화에 나오는 거 아니야? 저 뒤로 꺾여가지고 갑자기 목 한 바퀴 돌아가고 이러는 거?
아, 이거 누가 접어놓고 나간 게 아니고 선생님 스스로
진짜.
아예, 그럼.
접으신 거예요?
20년 넘었어요, 지금 한제가.
스트레칭 하신지?
아침마다.
아 이거 80대 저 정도 유연하신 거는요. 저거는 저것도 뭐 상 하나 만들어야 돼요.
아, 저건 기네스북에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요?
기인열전 기네스 유연상 뭐 이런 거.
저건 아무것도 아닌디.
우와. 우와.
와!
너무 대단하시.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저거!
이거 대역 쓰는 거 아니에요? 무슨 그 흰 가발 쓴 대역?
10대인데 오늘 특수분장하고 오신 거 아니시죠? 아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지? 어머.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영희야, 너 나이 속였지? 너 나보다 동생이지?
언니 맞아, 언니 맞아.
그래, 그런 거 같다 얘.
아니 되게 그리고 보통은 조금 한 요 정도 했다 조금씩 조금씩 벌리면서 이렇게 하는데 폴더폰 열듯이 쫙!
아니,
딱! 뭐 이거 뭐.
어.
쫙 쫙.
어.
아니 근데 선생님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이런 스트레칭이랑 유연성이 소리하는데도 크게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도움 되죠. 건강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건강해야 소리하지. 건강 안 하면 건강 잃으면 다 잃어. 소리가 아무것도.
그러니까 스트레칭 하시니까 소리 하는데도 몸속에 이게 순환이 잘 되시는 거예요.
달라, 달라.
말도 안 돼.
야, 저게 어떻게 되죠?
저거 안 되죠.
그래.
CG로 만든 것 같아, 지금.
아니 저 우리 딸들도 안 되는 건데.
아니, 내가 볼 땐 무형문화재 이것도 받아야 될 것 같아.
진짜 말도 안 돼.
응.
뭐 하시는 거야? 뭐 하시는 거야?
고양이
엎드려 뻗쳐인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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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가 고수들이 하는 정갈 자세. 와.
웬일이야.
아니 근데 저런 게 사실 스트레칭이 되게 쉬워 보이는데 진짜 근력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저게.
아, 이제 끝나셨나 봐요.
마무리.
나가볼까? 일하러 나가고.
근데 저는 인간 신영이를 오늘 제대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관리하시는 모습 우리가 어디서 봐요?
그렇죠. 오늘 시청자분들이 진짜로 본받을 분이 나오셨어요, 진짜로.
아이고. 잘 잤냐?
아, 어머, 여기 숲인가 봐요.
너는 어디 안 아팠냐? 라고 <laughs>
그래, 말을 대화를 하시네.
얘기해주고 너 어디 아파니 혹시 그러고 해주고.
그럼 애들이 아프면 잎을 까딱까딱. <laughs>
<laughs>
팔랑팔랑.
아니, 갑자기 쫙! <laughs>
세상에 안 피는 꽃들이 이렇게 피어 우리 집은.
어?
야, 그죠?
어머나.
빨갛게 익었죠? 화초를 좋아하면은 즐거워. 기분이 업돼. 이게 2002년이고 이거는 2003년이고.
아, 20년 넘었네요. 장수하는 집이네요. 저기 들어가면 건강하게.
내일 아침에 또 보자. 모레 아침에 또 보고.
야, 20년을 저렇게 한결같이 대단하시다. 화분도 사랑받으면 다르대잖아요, 애들 때깔이.
사랑해줘야 돼.
예.
식사?
아, 멀리서 봐도 사과 한 개도 아니고 반쪽으로 지금 뭘 하시려는 거죠?
먹으려고.
반쪽만.
어머머머.
어?
뭐야?
모래시계 찜질하나요?
아니, 사우나 하세요?
20분 동안 넘도록 먹으려고.
아.
적은 거부터 먹어야지.
주방에 또 뭐 가지러 가셨다. 계속 입은 저작 운동 중이고.
아, 사과 씹으시면서 채소도 또 갖고 오시는구나.
채소.
저게 아침 식사 끝이에요?
아침에 밥 안 먹어.
오, 채소에 채소를 싸셨어요.
아, 숫자를 저렇게 세시는구나. 야. 몇 번 씹으세요?
100번.
100번?
와. 선생님 일상을 보면서 제가 정말 놀라는 게 저작 운동. 이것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서 뇌에 더 많은 혈액이 갈 수 있도록.
운동돼요.
그리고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더 뿜뿜 쏟아지게 나와서 집중력하고 기억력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는 게 있는데.
사실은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어려운 거예요.
예.
맞아.
저도 되게 빨리 먹는 편인데 저는 거의 놓는 순간 다 먹었더라고요, 이미.
아, 모래시계 딱 내려놨는데 먹었어요.
예. 예. 근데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안 돼. 절대 안 돼.
예.
맞아, 맞아.
100번 씹기.
야, 대단하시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근데 힘들어요. 100번 씻기, 저 채소는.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해요.
근데 저 정도면은 거진 착즙기 수준 아닐까요? <laughs> 정말.
완전 입에서 즙 내갖고 먹는 거예요, 사실은.
즙을 만들어야 돼.
이거는 이제 간 안 하고 먹어요.
대박이다, 진짜.
최고세요.
또 100번 씹으시고.
이제 모래시계가 다 내려갔어요.
근데도 남아있어.
끝났네. 20분 끝났어요. 마지막 사과 한 조각.
아이고, 테레비나 좀 보자.
테레비 디지털 이제 처음 등장했네요. 오주션이요? 나다.
어?
퍼펙트 라이프를 시청해 주시네요. 우와.
오지호가 또 거지 맡았구나. 제 목포에잖아. 많이 이제 나이 먹어 보인다, 오지호도.
많이 나이 먹어 보인다, 오지호도.
아니.
아, 김태연 학생 노래 잘하잖아요.
태연이.
아, 그래서 선생님도 트로트 프로그램도 보시네요.
보죠. 또 국악 했던 애들이 또 나오니까 보게 되고.
아.
모니터를 다 하시는구나.
제자시죠?
내 제자뻘의 제자야.
아, 선생님 제자의 제자. 아.
태연아.
네.
너한테 궁금한 게 있어. 트로트계로 나갈 거야? 판소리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솔직하게 말해봐.
두 가지를 다 잘하고 싶습니다, 선생님.
아, 여우야.
두 개 다 할 수 없어, 바보야.
근데 너무 궁금한데 선생님, 트롯하고 판소리 두 개를 다 할 수는 없어요?
안 되지.
왜요?
트로트는 약간 막 떨리는 목이 나오잖아. 근데 판소리는 그런 성음이 없고 쫙 좁혀서 해야 되거든.
길이 다른 거예요. 트롯 가수 중에 누구 좋아하세요?
저는 윤복희.
윤복희 선생님.
동생을 좋아하지.
그럼 혹시 애창곡 있으세요? 노래?
왜 돌아보?
왜 돌아보?
<laughs>
하나, 둘, 셋, 넷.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
딱 한 번에 한 소절에 그냥 감정이 확 느껴지는데요.
감정은 좋아. 제가 노래를 잘해. 잘한디 쟤는 저리 잘 갔어. 얘가 착해하고 지금 선생한테 잘했다 하더라고.
TV를 계속 보시네요.
TV를 꽤 오래 시청하시네요. <laughs> 자, 여기서 시그널 버튼이 나왔는데 선생님, 생각보다 TV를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꼭 봐서 틀어놓은 게 아니라 적막강산이라 혼자 사니까.
혼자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냥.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되네. 다 배드시네요.
그러니까 왜 배드지?
저는 이거는 무조건 good이고 저는 신영희 선생님 이 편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어머님들이 TV 보시는 게 이게 삶의 낙이에요.
저도.
그렇긴 하죠.
맞아요.
그리고 적적할 때 이 TV도 엄청 좋은 친구가 되고 그리고 뉴스 보시면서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시고 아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러면 내가 또 이런 판소리로 세상을 또 즐겁게 좀 해줘야 되겠구나.
그렇지.
이런 또 생각도 하시고.
맞아요.
그거 봐봐.
많은 생각을
퍼펙트 라이프를 보시면서 아, 저렇게 살아야 건강하구나.
그렇죠.
내가 저기 한번 나가서 내 건강한 이 일상을 보여줘가지고 국민들에게 엄청난 교훈을 줘야지.
맞아요. 그거는 그래.
얼마나 좋은 건데 이게 왜 배든지. 그리고 전 특히 서동주 선생님한테 좀 실망인 게 외모나 어떤 뇌 어떤 뭐 지식이나 이런 게 좀 저랑 비슷하신 분이거든요. <laughs> 왜 저 배드를 누르신 거죠?
네.
뭐라고요?
네, 생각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TV 보면 뭐 재밌긴 하죠.
네. 네.
근데 이게 TV를 보면 또 나쁜 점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어르신들 뵈면 꼭 하라는 게 운동이랑 친구분들 만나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아, 친구.
그런데 TV를 보면 사실 그런 것들을 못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실제로 TV를 오래 보면 치매에 걸릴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실제 한 연구에서 3시간에서 5시간 사이에 TV를 시청한 사람은 1시간 이하로 시청한 사람에 비해서 치매 발병 위험이 약 15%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5시간 이상 TV를 시청하는 경우에는 치매 위험이 약 44% 높았고요. 또 더 위험한 게 뇌졸중의 위험이 12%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 또한 5시간 이상의 TV 시청이 뇌 회백질 감소 및 이 기억 중추 축소와 이런 연관이 있다는 발표도 있으니까 TV 시청 시간 조금 줄이시고 조금 다른 활동들을 좀 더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뇌 건강을 해치는 습관 중에 TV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보는 것도 문제지만요.
네.
선생님 일상 보면서 제일 우려됐던 게 대부분 생활을 물론 다 보진 않았지만 실내에서 지금 너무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치매 예방 위해서 가장 중요한 습관 중 하나가 바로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감각 깨우고 또 그러면서 뇌에 자극을 주는 건데요. 실제 한 연구에서 보면 걷기나 경관 감상, 향기 이런 외부 활동이 인지기능 향상과 우울증 해소, 삶의 질 향상에 유의미하게 높아졌다고 합니다.